일단은 유튜브 댓글을 좀 달아볼까요? 브다샤펄 뉴비입니다. 영상 잘 보고 있어요. 브다샤펄 아직도 뉴비가 있다니. 오케이! 오늘은 이제 흉내내 이로치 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꼬지지에 이은 흉내내.
어?
예, 그렇다고요.
뭐지?
왜 또 아침이냐? 얘도 아침에만 이십오 퍼센트로 나오고 꼬지지와 반대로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에서만 나옵니다.
아하! 오케이.
말을 개떡같이 하긴 했는데 뭐 자막을 달면 되겠죠? 어, 나왔다. 연쇄 시작. 오늘 오늘 아 오늘 오늘 오늘은 좀 무난무난하게 되는 기분? 느낌? 근데 이게 끝까지 유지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약간 하다 보면은 갑자기 무난무난한 기분이 사라져요. 일 트라이가 일 트라이는 잘 나오는 기분. 아니, 잘 나오는 기분이 아니고 높은 그거까지 가는데 결국은 끊겨요. 한 번에 성공했던 게 거의 없습니다. 오? 어, 뭐야? 어떻게 두 개가 같이 뜨냐? 큼수비. 저번 꼬지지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어, 숨특풀이 나올 확률이 백이십팔분의 일이기 때문에 두 개가 나온다? 이거는 또 억울을 못 참는데. 그리고 그 다음 풀숲에서 또 숨특이 나올 확률? 이거 못 참는데.
없어요.
아, 그래. 끊길 때가 됐는데 안 끊긴다 했어. 얘 숨특이 뭐지? 봐야겠다 한번. 숨특이 텍? 오, 얘 숨특 테크니션이네? 뭐야? 대박. 처음 한 사실. 오비에스가 또 튕겼네요. 왜 이러지 요즘? 어, 오비에스 왜 이러냐 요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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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업데이트 내 컴퓨터 문제인가? 연쇄가 안 터지니까 방송이 터지네. 이게 맞나? 왜, 왜 평소보다 더 쫄리지? 평소에는 한 삼십 가야 쫄린데 오늘은 <laughs> 십이인데 쫄리네. 오늘 최고 기록인가? 좀 많이 온 듯? 여기서 기대를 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마음을 천천히 먹고 후, 숨을 쉬어주면은 이건 최고 기록이 맞다. 몇, 아까 처음에 몇 회까지 갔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십육 회는 온 것 같지 않아요. 밤 산책 왔다가 마스크 하천에 빠뜨렸어요.
안녕.
오? 진짜.
그럴 때는 이로치를 잡으면 됩니다.
아하!
하하. 나이스. 좋아요. 반짝? 아, 나이스하네요. 뭐 이십, 오자마자라뇨. 제가 어? 얼마나 열심히 노가다를 했는데 사기라뇨. 지금 몇 시간 노가다 했지? 아, 한 시간 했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유하? 유하? 연습 안 끊겼는데 좀만 더 잡아볼까요? 이십칠 연쇄까지 왔는데 여기서 끊기는 좀 그걸 하니까 좀만 더 잡아봅시다. 저장은 했고. 축하한다고요? 방금 터진 거? 감사합니다.
어림없는 소리.
안 감사합니다. 아, 연쇄가 끊겼는데 뭐 어쩔 수 없이 흉내내를 봐야겠네요. 얘가 여기랑 여기에 있으니까 잘 안 보인다. 초록색이어서, 그쵸? 얘 진화 어떻게 해요? 아이, 임맨. 친밀도예요? 아, 친밀도는 좀 에반데? 잠시만요. 친밀도 몇이에요? 이백이십. 아, 흉내내기잖아요. 얘도 흉내내기임.
없어요.
아, 흉내내기 안 배웠네? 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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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흉. 순서 바꾸기. 이름순. 아, 이 검색해봤죠.
없어요.
아, 흉내내기가 없는데요, 저? 근데? 흉내내기 어디서 배움? 어, 여기서 보니까 확실히 티가 많이 난다. 얘는 배우고 있나, 설마? 쟤만 안 배우고 있는 거 아니겠지?
없어요.
그치, 아니지. 맞네. 이제 생각났다. 이 집인가? 이, 내가 보기엔 이 밑에 집이다. 어? 뭐야? 이 집이다. 아니네. 에? 아니네. 내가 보기엔 이 집이다. 여기 맞다고요? 아닐걸요? 여길걸요? 허이? 아니네. 원래 세 명 있지 않아요? 두 명 있음? 이 할아버지가 왔다고요? 뭐야? 아닌데요? 여기요?
오, 뭐야. 원래 할아버지랑 있잖아요, 얘. 뭐야. 왜 핵슴 이 사람? 흉내, 흉내, 어? 흉내 내기라고, 흉내 제, 쟁이를 배우는 거예요? 흉내 내기를 배우는 거랬어요? 어, 흉내 내기. 오케이. 어? 흉내 내기랑 흉내 쟁이랑 다른 거예요? 일단 배우고. 다른 거라고요? 잠깐만. 흉내 내기. 아니, 아니. 여기다 검색하는 게 아니구나. 어딨어? 뭐야, 나 귀를 친 적이 없는데. 어디 갔어? 흉내 내기. 다른 거라고요? 흉내 내기. 어? 흉내쟁이. 어? 잠시만. 이해할 수 없다. 나로, 나로선 이해할 수 없다, 이걸. 한번 일단 지하에 내려가서 레벨업을 해보고 확인해봅시다. 아니, 게임 프리크 이거 장난하나? 흉내내기랑 흉내쟁이랑 다른 거면은 이거는 솔직히 게임 프리크가 뭐가 문제가 있다 생각합니다.
응, 아니야.
아니, 흉내내기는 뭐고 흉내쟁이는 뭐고 뭐야, 뭐가 다른 건데. 흉내내기. 어? 삼십이 레벨 배운다고요? 아, 오케이. 진화 안 보자. <laughs> 진화 보지 맙시다. 구독 좀. 흉내쟁이를 불, 쓰면은 불꽃새를 그 턴에만 쓰는 거고요. 내기, 아, 그냥, 아, 뭔 소린지 완. 한 턴만 보고 따지면은 다른 건 없지만 여러 턴에 따르면은 좀 다르다. 구독 좀.